네, 안녕하세요. 라꾸화분입니다. 제가 어저그저께 제가 도매시장에 다녀왔잖아요. 제가 한 며칠 바빠가지고 이 아이들을 풀지를 못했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이렇게 제가 도매시장 갔다가 가져온 아이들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. 도매시장 가면 완전히 병이에요, 병. 이게 다육이 중독이에요, 중독. 제가 되도록이면 안 가려고 그래도 제가 그날 왜 갔었냐면은요, 제가 다육이 초이스라고 하는 애를 제가 주문을 했었어요. 주문을 해가지고 그 아이를 가지러 갔는데, 갈 때는 내가 다육이 초이스만 가져와야지, 내가 다른 애들은 절대 안 가져와야지, 우리 집에 다육이 많으니까 아우 내가 안 가져와야지 그러는데 결국은 또 들, 들고 왔어요. 저희가 이제 제가 물건이 많아도 이제 없는 애들 조금 이렇게 좀 품목에 좀 빠졌다 하는 애들은 조금 조금씩 조금씩 채워 넣거든요. 그래가지고 제가 그날도 제가 이렇게 물건을 가져왔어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. 지난번에도 제가 하트 초이스라고 하는 애를 제가 영상에서 심는 걸 보여드렸는데, 이 하트 초이스라고 제가 이 아이를 가지러 갔었는데 보이시죠? 정말 매력 있는 애들이에요. 정말 아직은 많이 물건이 풀리진 않았는데 저희 집에 오시는 분들이 좀 새로운 것을 좀 찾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이게 저 밑에 지방, 아주 아랫지방에서 이게 택배로 왔어요. 제가 도매시장에 부탁을 했더니 이렇게 하트 초이스가 이렇게, 이렇게 왔어요. 그래서 가지고 이렇게 하트가 어디가 하트가 되냐면요, 여기 나와 있는 요 부분 있죠. 나중에 여기, 여기 나와 있는 여기 볼록볼록 요 모양이 이게 하트가 된대요. 오래 기르면 이런 모양이 이렇게 요 이런 모양이 여기 나와 있는 이 부분들이 이게 하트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이름이 하트 초이스예요.
그래서 제가 이 아이 세 개 가지러 갔다가 이렇게 다른 아이들도 좀 가져오게 됐어요. 다 제가 하트 초이스 아니면은 제가 가지러 가지를 않는데, 그 때문에 제가 에보니, 레드 에보니인데 이거는 어 이렇게 작아도요, 이게 품종이 좋은 이유가 이게 우리나라에서 실생으로 빼내는 애들이 아니라 이게 수입이 들어온 애들이에요. 그래서 어, 이 아이가 여름이나 이런 애들이 이게 무름병이 없어요. 그래서 수입, 수입하고 국내의 물건하고 이게 차이를 주는 점이, 외국에서 들어오는 다육이들이, 에보니들이 되게 건강해요. 우리, 우리나라 환경에 이 더위가 와도 이게 수입 들어온 애들은 확실히 면역력이 좋아요. 레드 에보니. 그리고 제가 레드 에보니 이렇게 두 개 들고 왔어요. 두 개 들고 오고, 또 이 아이는 월금금, 월금금인데 이 아이도 이렇게 정말 이렇게 물들어 놓으면 저희 집에 오시는 단골분들이 좋아하세요. 색감도 예쁘고, 그리고 또 잘 안 커서 좋아요. 이게 대부분이 보면 왜 오랫동안 경험이 많은 사람들은요, 다육이 크는 거 싫다고 그래요. 그래서 안 크는 걸 많이 찾아요. 그래서 그 중에 하나 월금금 색감이 예쁘죠. 포트에, 포트에서도 이렇게 예쁜데 라꾸화분에 심어놓으면 이 색깔들이 더 선명해요. 그래서 월굴금. 그리고 제가 이제 웨스트 레인보우, 제가 그 화분에 심어져 있던 아이 제가 뽑아달라고 해서 이렇게 삼 도짜리 자연군생은 아니에요. 자연군생은 아니고 커팅군생인데 제가 이렇게 세 개 가져왔어요. 세 개짜리 머리가 세 개짜리 한 몸, 한 포토 가져왔어요. 그리고 또 요즘에 인기 있는 아이, 제가 세 개를 가져왔는데 이 아이 세 개를 왜 가져왔냐면요, 이 아이가 이 얼굴이 이렇게 이렇게 얼굴이 들쑥날쑥거리지 않고 얼굴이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형성이 돼 가지고 제가 이렇게 가져왔어요. 이렇게 다육이들이 구매를 하다 보면 얼굴이 어느, 어느 건 올라오고 어느 건 내려오고, 어, 이런 아이들이가 있으면 다육이를 심어 놓고도 나중에는 안 예뻐요. 그냥 이렇게 얼굴이 키가 같은 애들을 나중에 고르시게 되면 심을 때도 예쁘고 오래됐어도 예뻐요. 그래서 제가 그래서 저는 물건을 도매시장 가서 골라도 아무리 밥이 좋고 가격이 싼 것 같아도 제가 요렇게 이 얼굴이 이렇게 동그란 거, 그리고 키가 이렇게 비-, 엇비슷한 애들을 많이 골라와요. 아무리 밥 좋아도 이게 형태가 이렇게 키가 하나가 쑥 커버린다든가 이게 올라왔다든가 이렇게 하면 나중에 길러도 그 아이가 이 아이들하고 같이 크질 않아요. 그래서 이렇게 구매를 할 때는 얼굴이 어, 엇비슷하게 이렇게 얼굴이 같은 아이들이 이렇게 있는 것을 구매를 하는 게 좋아요. 저는 그래서 이렇게 심어요. 이런 아이들이 키가 이렇게 한 몸이라도 이렇게 키가 같은 애들이 심어 놨을 때 예뻐요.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얼굴이 거의 키가 거의 이렇게 같죠. 어느 것이 더 크고 작고가 별로 차이가 없는 애들을 저는 좀 많이 이런 애들을 선호를 해서 많이 구매를 해서 제가 비치를 해 놓으면 오시는 분들이 예쁘다고. 그래서 오늘 또 주말인데, 어, 여기는 좀 날이 흐렸어요. 흐렸는데 날씨는 굉장히 따뜻해요. 흐리긴 한데 날은 따뜻해요. 그래서 오늘 또 좀 매장에 좀 손님이 계셨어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보면 키가 좀 같죠? 여러분들도 이렇게 키가 같은 애들을 고르시는 게 이게 좋아요. 키가 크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니고 그냥 키가 커도 요 얼굴이 이렇게 좀 같은 형태를 이룬 애들이, 그래야 얘들이요, 이게 심어놨을 때 얼굴이 이렇게 키가 같은 애들이 이렇게 같이 커요. 그래서 오래 길렀을 때 애들이 한 번 같이 예쁘게 커요. 그거하고 제가 또 가져온 게 짠! 러블리 로즈예요. 러블리 로즈인데 나이가 먹은 애들이에요. 이게 목대가 이렇게 커요. 제가 요 아이 나중에 제가 심는 모습 제가 영상에 보여드릴게요. 그래서 얼굴이 너무 예뻐가지고 목대도 좋고, 그래서 이렇게 목대가 큰 애들을 제가 나중에 심는 거 제가 보여드릴게요. 그래서 러블리 로즈 제가 또 가져왔어요. 이것도 러블리 로즈인데 얘들은 굉장히 이게 작아요. 근데 그런 거 비하면은 이 아이들은 이렇게 정말 한 송이 장미꽃 같죠. 그래서 제가 러블리 로즈도 제가 심는 방법을, 제가 이렇게 키가 큰 애들은 왜 그러냐면 지금 이렇게 러블리 로즈가 이렇게 목대가 지금 있잖아요. 이렇게 큰 애들을 이 목대를 더 이상 이렇게 위로 자라지 않고 옆으로 이렇게 크는 방법. 다육이는요 이렇게 큰 걸 구매를 했다고 그래서 절대 키우려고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. 키우려고 하면은요 얘들이 얼굴이 망가져요. 그리고 미워져요. 안 키우려고 생각을 자꾸 하셔야 돼요. 이 아이들 이렇게 제가 그래서 이렇게 러블리 로즈를 저는 도매시장에 가면 되도록이면은 뭐, 음, 같은 러블리 로즈라도 자연군생이 있으면 되도록이면 자연군생을 가져와요. 왜 자연군생을 데리고 오냐면은요, 이 자연군생을 저도 이제 뭐 이 다육이 판매도 하지만 사실은 제가 판매를 하기 저도 하기 전에 저도 매니아거든요. 저도 다육이 기르고 취미생활로 하고 제가 심는 것도 좋아하고 관리하는 것도 좋아하고 오랫동안 데리고 있는 거 되게 좋아해요. 그래서 요런 아이들 요렇게 심어 놨을 때 어, 제가 자연군생을 많이 선호해요. 자연군생을 왜 선호하냐면은요, 자연군생은 어떤 환경이, 어, 만일에 비가 많이 온다든가 추위가 많이 온다든가 어떤 습도가 많이 차가지고 어, 어떤 그 계절의 변화가 왔을 때도 자연군생은요 잘 죽지 않아요. 그러니까 그 상처 부위에 병이 안 온다는 얘기죠, 제 얘기는. 그래서 저는 좀 도매시장 가면 자연군생을 많이 선호를 해요. 근데 초보자들은 대부분이 보면 자연군생보다도 밥이 좋은 거, 키가 큰 거, 막 얼굴이 많은 거 이런 거 좋아하는데 저는 좀 자연군생을 많이 가져오려고 좀 애쓰는 편이에요. 이 아이 얼굴은요 샬롯이라 그래요. 샬롯. 그래서 제가 이 두짜리인데 이렇게, 이렇게 보면 피멍이 들어있죠. 이렇게 자세히 보면 얘들은 창, 얘들은 에보니카에 속하는 애들은 아닌데 어, 이 피멍이 들어가는 애들이 있는 거 보니까 좀 길러 이렇게 좀 키워놓으면 매력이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맵이나 금, 제가 맵이나 금 외두짜리 가져왔어요.
이 사이즈도 좋아요. 사이즈도 좋고 입장이 그래가지고 갔더니 이번에 갔더니 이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일곱 개 가져왔어요. 이거는 같은 가격인데 군생. 네, 안녕하세요. 예, 구경하세요. 이 아이도 맵이나 금 외두인데 여기 이렇게 새끼가 나오네요. 색깔 예쁘죠? 외두도 매력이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일곱 개 가져왔어요. 제가 이 아이도 이렇게, 이렇게 한 몸짜리인데 그래가지고 이렇게 보시면 이 아이도 데리고 왔고 금형도 제가 데리고 왔어. 그래가지고 지난번에 제가 영상에 올렸던 아이들. <clears throat> 오늘도 저녁, 좋은 저녁 되시고 만난 저녁 드시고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